저 나무 많이 캘게요. 나무 몇 세트 깰까요, 일단?
네? 뭐죠? 제가 지금 나무에 껴있나요? 아, 껴있네요.
나무 한 몇 세트만 깨도 될까요, 저?
아,
그런데 그거 아세요?
와,
이
제, 제 최고 기록이
렉이다.
무비 이거
여섯 세트.
어, 일곱 세.
유튜브 유튜브에 올리셔봤어요 이거?
네.
네.
십 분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.
십오 분이에요.
십오 분 네.
십오 분이에요. 네. 그래가지고 이거 잘라서 해야 돼요.
저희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었어요.
네, 맞아요. 그래갖고 저도 잘라서 올렸어요.
그 인터넷 로그인 하면 되긴 하는데 그거 저 비번을 까먹어가지고 못해요.
아, 로그인을 하면 돼요?
뭐, 뭐 그거 어쩌고저쩌고 되는데요.
근데 저 여기, 아, 저기 님 보인, 아니, 바로 이었구나.
님도 같이 나무 캐요, 일단. 지금 나무 캐는 시간으로 하죠?
저 도끼가 없어요.
철도깨를 만들어요.
저도 지금 나중에 도끼 돈조
전 핵캘래요.
네.
영미영 허슬러.
어차피 그거 나중에 안에다 농사 지을 거니까.
지금엔 만들었지 노력하네 허슬러.
네.
수중 농사 지을래요?
우리 모래도 캐야 돼요.
수중농사?
어차피 유리로 할 거니까 햇볕도 다 들어오고.
유리합시다.
아니 근데 수중집이 좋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?
그거 모래도 좀 캐주세요.
네.
수중집은 creeper가 안 와요.
음.
못 온다고 해야 할까?
저희 지하동굴이랑 이어져 있어서 올 수도 있어요, 잘하면.
네.
어, 올라가면 최대한 많은데.
이거 근데 저희 진짜, 근데 수중집에 만약에 혹시나 이거 creeper 한 번 오면 망해요.
한 번 오면 망하죠 뭐.
네.
물, 물 다 들어오고.
그리고 수중대 만들기 되게 어려워요. 그 일단, 일단 돌로 다 메꾼 다음에.
아니요.
그거 한 다음에 다시 돌 캐야 되잖아요.
아니 돌로 메꾸지 않고 그냥 표지판으로 메꿔도 돼요.
네. 근데 그 나무 정말, 아니, 나무 엄청 많이 필요하잖아요. 그리고 표지판, 표지판 하려면 이거 딱 한 다음에 글씨 안 쓰고 그냥 막 해야 돼요.
나무 그냥 캐면 되잖아.
그럼 귀찮아요. 그냥 돌로, 돌로 메꾼 다음에 그냥 하는 게 나아요.
그거 귀찮아요.
전 돌로 메꾸는 게 더 힘든데. 옛날에 한번 해보셨잖아요, 같이.
네.
수중집. 아, 그때 참 힘들었죠.
참 힘들었죠. 표지판으로 간신히 숨 쉬면서.
그때 저도 한번 죽었었죠.
지금 여기에 사, 사과가 더 많이 떨어져 있는데 드시고 싶은 분 드세요.
저요.
여기 사과 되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.
저 먹을 게 없어요. 저 아까 사과
가위다, 가위다 많이
여기 사과
두 개 구했는데
필요하겠다.
네 개 있어요.
집을 짓기 위해서 가위가 필요하네.
저 지금 사과 네 개는 있어요.
그냥 사과 님이 먹어주세요. 아, 님 여기 있으시네?
네.
저 고기가 하나도 없어요.
이거,
아, 근데 제가 복수 아니고 그냥 진짜 본명 말한 건 없죠?
네.
네. 아마도. 그럴 거예요.
솔직히 본명 말하는 거 거의 다 실수죠.
네.
복수 제외하면.
그런 거? 그렇죠? 그렇죠? 기, 네, 나, 에? 에?
근데, 근데 진짜 홍이님이 본명이 제일 많이 밝혀졌는데, 이게 홍이님이 본명이랑 닉네임이 비슷해요.
그렇죠? 아, 그렇긴 그래요. 맞아요.
음.
다 홍, 홍자가 들어가요, 홍자.
이미, 이미 말했잖아요. 님 본명 밝혀졌어요.
맞아요. 이미 본명 밝혀졌어요.
아, 근데 주연이 어차피 이거 본 사람이 없어서 상관없어요.
네. 아, 좀 슬,
어차피.
어차피 이거 유튜브.
치명적인 단점이에요.
아야,
아, 솔직히 반말, 반말 말할게. 이거.
아니야, 그 사람 있어. 누군지 알아?
저가
친구.
아니야.
홍이, 홍이 거 방송 보, 보려고 지금 구독을 하려고 하는데 홍이가 뭔지 모르겠어요.
근데 홍이라 치면 안 나오던데요?
그 뭐, 내가 준영, 준영이 누나가 유튜브 뒤지다가 이거 나왔대.
어, 들었어요.
어.
아, 그런데 반말, 반말 왜 하는?
근데 결국 아는 사람이잖아. 모르는 사람.
야, 저도 블로그에다가 이제 홍보를 하려고요.
뭐.
블로그.
저희 다 홍보해주세요.
왜요?
어, 저희도 홍보해주세요.
다 블로그 있지 않아요?
없어요.
아, 있어요.
없어요?
근데 저 그거
저 블로그 있어요.
블로그가 뭔지도 몰라요. 홍보해주세요.
있긴 있어요.
블로그가 뭐예요? 그냥 홍보해주세요.
한마디 하기 싫다.
블로그 몰라? 니, 니가 스크립트를 블로그에서 다운받잖아.
뭔 소리예요? 저 스크립트 다운받은 적 없는데 그냥 블루투스를
맞아.
맵을 다운받잖아.
밖에만 했지.
뭐죠? 저, 저 핵존시.
뭔 소리예요? 저, 저, 저 맵 한 번도 다운받아본 적 없어요. 저 스스로.
다, 다 자기가 만들어요, 저 팀.
아, 근데, 야, 근데 나 말할 했는데, 근데 나, 그, 나 근데 나, 나 그거 말하려 지금.
저는 다운받아요.
뭐요?
그거, 홍- 홍이 티비 그거 서, 표지 있잖아, 표지.
네. 전 필요 없, 네?
왜?
내라 했잖아요.
프사 만드셨어요, 다?
뭐요?
아니요?
프사요.
회사가 뭐예요?
그거 프사 안 나, 아, 그거 못 올리는 거, 그거.
프로필 사진. 저 나왔는데?
물꽃님!
어, 뭐야!
물꽃님!
어, 자연용암이, 이거,
예?
님도 그냥 나무 캐시죠?
이거 유한맵이에요?
저요?
네, 무한맵인데요.
모래 캐고 있는데?
무한맵.
무한맵이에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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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자연용도 발견했네, 진짜.
모래 캐지 마요? 수중 안 만들 거예요?
아, 아, 그냥 모래 나중에 그냥 같이 캐죠?
일단 돌로 다 막아보.
나무 일단 지금은 나무 먼저 캐고.
그래요?
저 죽을 것 같아요.
뭔가 세계수를 보면,
여러분 살려주세요.
뭔가 세계수를 보면 그냥 다 캐고, 캐, 캐버리고 싶은 마음이
아니, 정글 있으면 좋은데.
여러분 살려주세요.
똑같고.
어, 제가 죽어가고 있어요.
아니, 그게 아니라요. 죽어요.
카카.
님, 제가 템 줬잖아요.
음, 죽었어요.
응.
나갔, 아니, 제가 템 주고 나서요?
죽었어요, 한 번. 네. 한 번 또 죽고, 지금 죽을 위기였어요.
에휴.
에이.
아니, 그 A는 뭔가?
에이.
진짜 한숨 쉬었어요, 저.
어, 밝아요. 아주 좋아요. Redstone 광산에 갔는데, redstone 밖에 없어요.
레드스톤 광산.
돌과 redstone으로, 아, 여기 철!
흙 없나요?
흙도 없어요.
처리.
그 흔하다는 흙.
아, 자갈이 있네요, 자갈.
아니죠.
저 님 집 구경 한번 가볼게요.
그 흔하다는 다이아몬드.
저요? 아니요.
그 흔하다는 다이아몬드.
그 흔하다는 다이아몬드. 근데 솔직히 다이아몬드 남아 돌아야지.
네. 저 지금, 저 지금 다이아몬드 삽도 만들었어요.
아, 솔직히요.
다이아몬드 괭이밖에 안 만들었어요.
겨우! 겨우 그것밖에 안 만드셨나?
저서 저 자뻑을, 저서 자뻑을 저렇게.
저 다이아 풀 세트에다가.
에휴, 그것밖에 안 만드셨어요?
저 그냥 철 풀 세트 입고 다니게요.
아, redstone이 피씨처럼 있어야지 이게 좀
적게 만드셨네.
님은요?
괜찮은데, redstone은 캘 게 없잖아요, 솔직히.
님은요?
아, 그니까 redstone 캘 게 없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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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가, 저희 같이 산대 뭐 그냥. 이렇게 신경 쓰지 말자.
디스하세요?
아, 아니, 신경 하지 말자고요.
알았어요. 아니.
신전이 왜 갑자기 나와요?
신경전이요.
아, 신경전.
신경전이요.
신경.
저분들하고 신경전 해도 되거든요.
아, 저 죽었어요. 아, 아주 좋아요.
아직 나무 세 세트, 세 세트밖에 못 깼네.
아, 저, 저 그냥 안 할래요, 이거.
왜요?
짜증나요.
아, 아, 삐쳤어요.
좀비 꺼졌는데, 좀비 꺼졌는데 왜, 왜 죽어요?
미쳤냐?
아, 저 용암에 빠졌어요.
아, 지금 홍이님과, 홍이님과 같이 사세요.
아니, 그건 니 탓이죠!
동, 동거하세요, 동거.
음.
아, 홍이님이 안 보여요.
오늘부터 일 일.
준영님 집 보여요?
안 보여요.
하늘에 있어요.
잠깐만요.
아, 제, 제왕님 집 보여요?
아, 진짜.
제왕네 집 들어갔어요.
아, 진짜!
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시 나가서 캠,
음.
에휴.
캠버 드릴게요.
아니, 그게 아니라.
네.
돈.
영.
너가 했잖아. 너가. 너가 했잖아요. 너가 먼저 했잖아요.
영 말했어요. 됐어요?
아니요?
저도 그럼 님 이름 계속 잘못 말할게요.
아이고, 서씨.
아, 저는 왜?
아니, 당신 서예요?
님, 아.
찔렸나요?
<laughs>
찔렸나요?
아이고, 지씨.
저 서, 홍씨 말한 거지. 홍씨 맛있죠?
아, 홍씨 맛있죠? 아, 근데 저 홍씨 별로 안 좋아해요.
홍씨 안 먹어요.
저, 저, 몰라요.
왜요? 홍씨 맛없어요?
네, 저 홍씨 근데?
홍씨 맛있어요. 아이스 홍씨 맨날 급식에 나오잖아요.
저 그거
아, 맞아.
맨날 아니에요.
버려요.
왜 그래요?
급식 토론.
저 그거 급식 남겨요, 그거.
아, 진짜요?
네, 저 그거.
남기면 안 돼요.
저 나쁜 인간 누군지 모르겠네.
아, 근데 그거.
참.
남기면 안 돼요. 그거 남기면 일반쌤한테 걸려요.
우리, 우리말 일반이잖아요.
임쌤한테 걸리면 안 돼요. 그럼 벌점 받아요.
그걸로 거의 밝힌 것 같은 느낌이 대체 뭐지?
아니.
아, 저 그냥 안 할래요. 나갈래요.
아, 왜요? 멘탈이 좀 강해야지.
아, 멘탈 붕괴 심해요, 저. 아,
아, 그럼 님 템 좀.
이분 빵티, 이분, 이분 빵티 같이 못 살 것 같아요.
아니, 못하죠.
당연히 못 할 것 같아요.
숨바꼭질에서 숨바꼭질 하고 싶다.
잠깐만요. 저 나침반 놓고 왔어요.
안 되세요.
잃어버리셨나?
방송 잠시 끊었어요.
밀었다.
아, 짜증난다.
아, 저희 끼고 있어요. 미안한데.
알아요.
아, 죄송한데요.
아, 전 그냥 지금,
아.
아, 여기서 만들어야겠다.
지금 술래잡기면 전 정비 좀 하고 있을게요.
네.
네.
아, 근데 저기 하늘섬이 있어서 찾기가 쉽네요.
아우, 목 아파. 어, 뻐근해.
뭐.
네, 뭐.
아, 나무. 어.
나무가 별로 못 켰어.
나무 벌, 나무 벌써 네 세트밖에 못 깼네.
아, 지옥 맵 들어왔어, 이씨.
아, 나무 네 세트밖에 못 깼어요.
아. 잘 들어갔어요. 안 돼.
비제이 지옥 맵 들어갔어. 아, 비제이 지옥 맵이 너무 잘 들어가져요.
홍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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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이.
아니에요, 여기 지옥이라고 적혀있어요.
그거 닉네임이에요, 그냥.
그래요?
네, 홍이.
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이분은 어차피 이름을 밝히신 거나 똑같은데?
그러니까요.
뭐 이분은 말해도 상관없지 않나요?
아, 근데 이거 어차피 분명 밝혀봤자 이거 제가 한번 들어봤는데 그거 어차피
뭐야?
또 상관 안 쓰면 돼요. 아, 내가 계속 그 목소리예요.
이런, 이런 목소리 들려가지고. 아니, 그래가지고 어차피 상관. 아니, 지금 물꽃님이랑 그 차원님은 목소리가 분명한데 전 이상해요.
아, 저도 제가 듣기엔 저도 약간 이상하던데?
저도요.
저도 약간 이상하던데, 제가.
각자가 듣기에 이상한 건가?
그러니까요.
맞아요. 자기 목소리를 아니까 이상한 거예요.
아니, 이렇게 가까이 대고 말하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?
자기 목소리를 아니까.
아, 그럼 님은 제 목소리 몰라요?
아?
아니, 아니 지금 물꽃님, 물꽃님 특유의 목소리가 나고 차원님, 타, 차원님 특유의 목소리가 나는데 저는 특유의 목소리가 안 나요.
개성이 없잖아요.
제 특유의 목소리가 뭔지 모르겠지만.
원래 개성이 없잖아요.
아, 저도 제 특유의 목소리를 몰라요.
진짜요?
네.
네.
미안해요.
네.
저 지금 나무가 네 세트밖에 없어요. 아니, 다섯 세트밖에, 아니.
아, 제 맵에 또 저는.
음, 저 지금 나무 다섯 세트밖에 못 캤어요.
아주 멋지네.
아, 심심해.
홍이님 집 어디세요?
저요? 진, 어, 뭐였더라, 그,
아, 그쪽, 그, 하늘섬이에요? 그 약간 벽 쳐져 있는?
네. 네, 저요.
물꽃님, 저희
네?
빨랑 좀 들어와 주세요.
한번, 저희 함께 이 숲을 없애보죠.
빨랑 좀 들어와 주세요.
쉬울 것 같아요, 제가 생각할 때.
저 이제 좀 있으면 가야 돼요.
누롱님! 누롱님, 물꽃님.
왜요?
어, 제가 한 시까지 집에 가기로 했거든요.
저 지금 이 다이아몬드 도끼 다 쓰면은,
그럼 진짜 님 가고 먹을 것 같은데요?
야, 진짜! 야, 진짜 십사, 야, 지금 십사 분밖에 안 남았어요, 십사 분밖에.
그냥 빨리 하죠.
숨바꼭질을 하고, 좀 이따 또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왜, 왜 가야 돼요?
약속을 했거든요.
네.
누구랑요?
한 사람과.
누구요?
엄마.
아, 잘 아시네.
엄마겠죠.
엄마. 누가 봐도 엄마야.
그럼 아쉽지만 오늘은 나무 이 정도만 캐도록 하죠. 잠깐만, 아직 방송 안 끌 거예요.
아, 아직, 저도 아직 안 끌 거예요.
잠깐만 기다리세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
자, 잠깐 기다리세요.
엔딩 맞춰야죠.
네. 일단 저희 아직 수정지원 못했지만,
네, 우선 이 정도면 지하 땅굴은 한 거죠, 뭐.
네. 저, 저 제 집에 창고 좀 만들어놔야겠어요.
저 지금 농사를 시작했어요.
아, 저 멘탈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.
님, 멘탈 그 정도면은
약해요.
약한 거예요.
한 개가 왜
완전 약해요.
맞아요. 아, 멘탈 어떻게 그렇게 약할 수가 있지?
어제 그, 그 닉네임이 뭐였죠?
저요?
아니요, 어제였나?
아니, 어제 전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.
어, 빵티 할 때. 네, 전진, 전진만 하는 사람을 제가 계속 죽여서 나무 한 셋을 넘겨줬거든요?
네.
아, 네, 그분이 가시려 하더라고요.
<laughs> 누구예요?
자기 집에 간다 하더라고요.
전, 전진만 하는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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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롬님,
그분 전진밖에 안 해요.
아!
롬, 롬님, 롬님,
네, 롬.
전진만
아.
후진은 안 해요.
후진!
하시는 그분? 나 뭔지 알아요?
후진을 절대 안 하는.
네, 롬님.
누군지 알아요? 누군지 알아요?
아,
오, 상자 많으시네?
같은 방이잖아요, 저랑.
그때 빵티를?
빵티 했었어요?
못 올렸어요.
네. 저희 다 같은 반, 아, 저희 다 같은 학교예요.
아니, 아니, 지금 영명님은 빵티 절대 못 하실 것 같아요.
아, 저번에 못해요. 아, 근데 제가, 저 멘탈 강한 편이긴 해요.
응, 절대 못해요. 저도 멘탈 강해요.
어떻게 해야 돼? 빵티가 뭐예요? 저 잘 몰라요.
그러니까 그냥 빵을 만들어서 빵을 많이 만들어서 상자에 넣으면 되는 건데요.
네. 네.
사람을 막 죽일 수 있어요.
네.
그래가지고 계속 리스폰 킬 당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.
그 결국은 빵 누가 제일 많이 넣냐예요.
아니, 그니까 다이아 그 막 갑바를 많이 만들어놨다 쳐봐요.
아. 못할 것 같아요.
근데 죽어요.
근데 죽어요.
근데 제가 렉, 그게 분명 데미지를 안 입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갔다 들어오니까 죽어 있었거든요?
<laughs> 왜요?
아, 근데 진짜 제강님이, 아, 근데 그때 제강님이 때리셨어요, 확실하게.
아, 괜찮아요. 아, 아?
대왕님이라고 하는 건 좀 그런데 걸렸어요, 마음에.
아!
아니, 그냥 넘기자고요. <laughs> 네?
아, 여기 집인데, 아, 여기, 여기 빵 만들 수 있는 밀이 있어요.
제발 좀 그냥 넘기자고요.
여기 징징이들을 제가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은근슬쩍 빠지시는 것 같은데.
징징징징. <laughs> 들켰나요?
네.
네. 티나요.
너무 티나요. 할 티나?
아, 그 목소리 좀 그만 내세요.
시리야, 시리야.
아, 이분 좀 양해요. 양해 부탁드려요.
진짜 싫어요, 그 목소리.
왜요?
이상해요.
왜요?
굉장히
왜요?
크리스티나.
심히.
왜요?
크리스티나.
왜요? 왜요? 왜요?
아니, 지금
왜요?
아, 시.
저거 뭐가요?
기분이 매우 안 좋아요. 들을 때마다.
왜요?
왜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?
네.
네, 저도 모르겠어요. 왜요? 왜요? 왜요?
왜요?
왜요?
왜요?
왜요? 왜요?
왜요?
왜요?
아니, 왜요는 조금
왜요?
왜요?
괜찮은데 그
왜요?
왜요?
어쩌려고요?
왜요?
하는 목소리 그거 듣기
왜요?
왜요?
싫다는 거예요. 아, 그 목소리라니요.
왜요? 왜 끊으세요?
아, 근데 저도 싫어요.
아, 근데 저는 컨셉을 뭘로 하죠?
저 이 점,
님은 영영이요.
영영이긴
영영.
영 점, 빵점.
한데.
와! 사과다!
아니, 저 스크립트, 개인 스크립트 만들 거잖아요, 제가. 근데 제 스크립이 없네요.
스크립이요?
아.
음, 없네.
그렇네요.
지금 유리가 육십 개 있어요.
전, 전 사기적으로 만들까요?
님이요?
아무거나 때리면 다 터지는. 대박이야.
아, 그 영영님 저는요, 그, 그 뭐지?
때리면 터지는.
사람을 때리면 신속 투가 붙고, 땅 터치하면 신속 원 붙는 그런 거 안 돼요?
그런 거 안 돼요.
아, 그냥 신속 다 추로하죠?
신속 없어요.
전 신속 투 할래요.
영십오에 신속 없어요, 여러분.
십일 합시다, 그럼.
아, 영십오로 할 수 있어요. 빨라진 거.
저는, 네.
그럼,
빨라진 거 할 수 있는데, 아니, 그거 저,
너무 빨라요.
니, 그럼 우선 안전 차원으로 다 낙댐 방지, 낙댐 어느 정도 안 맞는 거 해놓읍시다.
안녕하세요.
안 돼요.
안 돼요?
네, 하지 마세요.
낙댐이 심해서.
안녕하세요. 상자다.
낙댐이 심하긴 해요, 근데 진짜.
이런 게 있구나.
이거 십일이 낙댐만 안 심하면 진짜 짱인데.
안녕하세요.
그러니까.
미안해!
어. 근데 왜 안 들어와! 으아!
어, 미치겠다.
우와, 사탕수수 자랐다.
아씨,
해야지.
하지 마세요.
빨랑 좀 와주세요.
했다.
안 돼. 내 사탕수수.
와주세요. 빨리 와주세요.
아, 지금 저분이 구걸하네요. 아, 구걸 계속 해봐요.
안녕하세요.
나.
아!